축하합니다, T1. 하늘을 끝내는 <laughs> 야, 저거는 캐스터가 할 만한 그런 대사가 아닌 것 같은데? 이분은 시인을 하셔야지 왜 캐스터를 하셨냐? 멋있는 거죠, 저런 게. 대국의 모습이죠. 근데 저렇게 안 하고 이제 옹졸한 모습을 많이 보이거든. 양주 오픈하는 거 아버지가 그 얘기하는데 너무 부끄럽더라고. 야, 마, 네 형아는 군대 가기 전날 얼마나 그 심란했으면은 아빠 그 아끼는 그 발렌타인 그걸 한 병을 지 혼자 다 처먹고 군대에 입대했다고 막 하면서 얘기하더라고. 아, 얼굴이 화끈화끈거리더라. 아, 솔직히 전날에 잠 안 오잖아. 잠이 안 와가지고 술을 좀 먹다가 술이 부족하니까 아버지 양주장에 있는 건 아, 저거 먹고 가도 아버지 모르시겠지 하면서 그걸 한 병을 다 꺼내고 먹었는데 그거 먹고 치워야 되는데 먹고 이제 책상 위에 그대로 올려놓고, 야, 양주를 한 병을 다 먹었는데 그냥 침대에 누워가지고 그냥 잤지. 주훈이 머리 깎으냥 새로 생겼냐고?
고생하다가 자신을 좀 변화 그런 이런 면들은 와서.
인물은 내가 좀 나은 것 같아. 좀 둘러봤는데 진짜 우리 엄마랑 아빠는 할아버지 할머니고 젊은 엄마 아빠는 나랑 좀 또래 비슷하더라. 나보다 한 5살 많고 이런 사람들. 거의 당대형 정도? 40대 막 중반 후반 막 이런 분들 있더라고. 기분 묘하더라. 조선시대였으면 할아버지지 뭐. 제가 뭐 늘다리 같고 꼰대처럼 보이지만 놀랍게도 전날 회식 가가지고 윤희쌤이 보자마자 한 얘기가 아니 선생님 왜 이렇게 멀쩡하세요? 얘기하는 거 보고 그때 좀 충격을 먹었어요. 아, 나도 밖에 사람 만나고 하면은 옷 깔끔하게 입고 머리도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원래 다니거든. 아니, 집에서야 이렇게 난닝구 같은 거 입고 이렇게 소주 먹으면서 방송하고 하는 거지. 회식 날짜가 우리가 이제 토요일날 모이는 거였는데 금요일날 회식인 줄 알고 윤희쌤은 전날에 고속터미널에 와서 어머! 오늘 회식이 아니구나 하면서 다시 돌아갔다고 하더라고요. 미리 사전답사를 했다고 합니다. 아니, 오면서 저기 카톡이라도 남기면은 오늘이 회식 날인지 아닌지 알 수 있을 텐데 보통 그렇게 카톡이 조용하면은 그날이 아닌 거지. 그렇게 사전답사까지 했는데 결국 제가 1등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윤희쌤 오고 3등이 치킨콘, 치킨콘도 지각했어. 4등이 설백. 그 전까지 제가 고기 굽고 있다가 설백이 오자마자 야 지각 하면서 너 구워 하면서 고기 바로. 그러니까 애가 아무 말도 못하고 막 이거 고기 굽고 있다. 잔디는 저거 뭐야 지스타 같지? 애들이 그래도 배려심 있는 게 나는 그런 거 생각 못 하는데 막 사진 같은 거 먹는 거 같은 거 사진 찍어가지고 단톡방에 올려주더라고. 잔디가 그거 보고 막 다음에 우리 다시 한번 또 모이자, 또 모였으면 좋겠어 막 얘기하더라고. 그 내가 얘기했지. 다음에 모이면 네가 쏘냐? 내가 물어보니까 차단 박는다고 하더라고. 처음에는 이제 우리가 그냥 가볍게 술 한잔하고 하다가 그때까지는 애들이 막 되게 조심스럽게 하다가 윤희쌤이 술 좀 들어가니까 나를 이제 씹기 시작하더라고. 그 약간 박잔디 MK2? 마크2 느낌이 나더라. 어? 패는 맛이 있는데? 하면서 약간 약간 잔디가야. 아, 나를 그렇게 막 몰아가면서 막 씹더라고.
고되게 당했습니다. 보혜가 사람 만나는 게 좋은지 회식비 지원하고 해가지고 3차까지 나오는데 그래도 나 살게 하는데 자기가 다 산다. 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회식비 제가 다 내겠습니다. 막 하면서 막 그 보혜도 술 잘 먹는데 3차 가니까 애가 막 해롱해롱거리면서 막 3차 가면 보통 해롱해롱 아니냐고? 이자카야 막 이런 데 가자고 하더라고. 암만 그래도 여자애들 있고 이러니까 좀 예쁘게 나오는데 그런 데 가고 싶다고 막 갔는데 가서 이제 뭐 사케 시키려고 하는데 나는 거기 이자카야 같은 데 나오면 사케 먹는 게 저기 우유팩 같은 데 나오는 거 있잖아. 그것만 이제 보통 많이 먹는데 그게 없어. 병으로 된 사케들밖에 없더라고. 근데 기본 막 술이 막 10만원, 30만원, 막 50만원. 보혜가 막 기분 너무 좋아가지고 막 몇십만원짜리 시키자고 취해가지고 맛도 모른다고 그냥 싼 거 아무거나 먹자고 막 하면서 우유팩으로 나오는 그 사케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연예인 봤냐고요? 척행분, 윤희샘, 설백이면은 걔들이 연예인이지 뭐 연예인이 뭐가 필요해. 나중에 뭐 이제 또 모일 기회가 있겠죠. 잔디 있으면 더 난리라고. 잔디도 그렇게 막 나대는 타입은 아니야. 얌전해. 나를 계속 씹어서 그렇지. 방송하는 애들 일정 맞추는 게 좀 힘들어 원래. 어쩔 수 없어. 회식은 그렇게 해서 뭐 즐거웠다. 저 뭐야 요번에 강원도 여행 갔을 때 경포대? 난 경포대가 바닷가인 줄 알았는데 경포대가 바닷가가 아니더라. 아, 너 잠깐만 이것 진짜 확인해봐야 된다. 내비에 경포대 찍고 갔는데 아이씨 호수가 나오는 거야. 맞네, 호수네. 갔는데 여기라 가지고 엄마가 아, 여기 경포대 아니야, 경포대 아니야. 아니 엄마 여기 내비 찍고 왔던 경포대 맞아요 하니까 아니 아니야, 빨리 딴 데로 가라고. 아, 알았어 알았어, 그럼 바다로 가볼게 하면서 이렇게 돌아가지고 아 이렇게 돌았다. 이렇게 돌아서 여 호텔 앞에 있는 여 해변 갔거든. 가니까 이제 백사장 딱 깔려있고 바다가 이제 딱 보이니까 이제 엄마가 좋다고 이제 막 아유 너무 좋네 막 하면서 야 이거 아버라고 사진 찍게 막 하면서 지훈이랑 이렇게 어깨동무 해봐 막 하면서 이제 사진 찍으려고 막 하더라고. 좋더라 여기. 아, 근데 저는 여행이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가서 좋긴 한데 나 말고 다른 사람이 대신 운전해줬으면 좋겠어. 지훈이 오늘 불침번 서냐고? 불침번을 왜 서냐? 시스템 에어컨 있고 다 이런데 불침번도 CCTV로 하지. 월남 가기 싫어서 백센 썰. 야, 우리 아버지는 큰아버지들 거 세네 명 그 예비군을 자기가 대신 갔대요. 짬처리 당해가지고. 그러다가 입대를 했는데 그 군대 간부가 야, 너 예비군에서 못 온 건데 왜 입대를 왜 했냐? 군대 다시 온 거냐? 뭐 하니까 아, 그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씨발 이게 뭐야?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 그런 거 되게 많았대. 살기야 좋은 나라가 된 거죠. 그럴 때에 비하면. 우리 지훈쿤이 전역했을 때는 지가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 인생을 살아봤잖아요. 부모님이 하고 싶어하는 인생, 했으면 좋은 인생, 이거를 억지로 이제 하려고 하는데 그 억지로 하면 안 돼. 나 엄마 아빠랑 얘기할 때 지훈이 대학도 자퇴시키라고 그래요. 저 새끼 공부 안 한다고. 자기 하고 싶은 걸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어릴 때는. 차라리 지훈이 운동이나 이런 거 했으면 진짜 차라리 더 잘 됐을 수도 있어. 피지컬 좋거든. 근데 안 시키려고 그러지. 아버지 어렸을 때 운동했을 때 개고생했던 거 아니까. 그래, 빠따 치던 시절이니까 그때 뭐 했도 운동하면 고생하는 거 아니까 공부를 잘했으면 좋겠다 해서 공부 시키려고 한, 그 내가 술 먹으면서 이러면 졸라 불효자 새끼 같지만 아빠 공부 잘했어요? 엄마 공부 잘했어요? 하니까 아니래. 그럼 제가 잘하겠습니까? 내가 하면서 내가 물어봤지. 그래서 나는 공부도 유전인 것 같거든, 솔직히 말하면은. 물론 이제 환경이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치는 건 맞긴 해. 나도 중학교 때까지는 공부 잘했어. 반에서 뭐 한 10등 안에 들고 막 공부 잘했었는데 고등학교 이제 들어가서 이제 블리자드 때문에 이제 인생 조졌지. 근데 그것도 이제 변명인 게 공부를 하는 애들은 게임을 하면서 공부 자기들 할 거 다 잘해요. 그게 맞거든. 잘하는 애들은 그렇게 하더라. 억지로 그거를 꾸고 설계하려고 하면 안 돼. 할 놈들은 어떻게 해도 하더라. 집안 분위기 그런 것도 그것도 있는 것 같긴 하다. 저 중고등학교 때 보면은 공부하라고 이제 저녁 먹고 나면은 책상 앞에 앉아요. 책이 눈에 들어와 안 들어오지? 그럼 뭐하냐 이제 라디오 듣고 막 하는 거야. 아, 그건 있어. 엄마가 책 읽어가지고 나도 책은 많이 읽었어. 그건 좋았던 것 같아. 그리고 집에서 딱 해줬던 게 엄마 나 책 살래 하면은 책 사주고 했었어. 책은 그래 뭐 아까 얘기했던 만화책이든 뭐든 상관없어. 만화책 근데 만화책은 좀 별로고 재미난 책들 되게 많아. 내가 일본 쪽 소설이랑 이런 걸 많이 안 봤었는데 군대 후임 한 명이 그런 거 저 국문학과 그쪽 나와가지고 책 같은 거 많이 가져와서 보더라고. 그래서 하나씩 빌려보고 막 그런 것도 있었고 책을 많이 보고 어렸을 때 많이 연습했던 게 책 보면서 읽는 거 많이 연습했지. 그게 지금 어떻게 보면 방송할 때 도움이 좀 많이 되지. 근데 뭐 지금 책 보라 그러면 보나 안 보지? 저 그래도 아직 똥 쌀 때 책 보는 거 하나 있습니다. 지훈이 책 사놓은 거 총균쇠 블러드 다이아몬드. 제럴드 다이아몬드인가? 지훈이 안 봐가지고 내가 너 안 볼 거면 형이 가져가자 하면서 내가 갖고 와가지고 화장실에 갖다 놨거든. 똥 싸면서 봐. 그 요새는 굳이 정가, 백과사전 이런 거 필요 없고 나무위키가 있잖아. 나도 나무위키 한번 자기 전에 키면은 새벽까지 막 볼 때도 있어. 재밌어가지고. 정보 획득에 좋다고 하는데 그런 걸 보고 이제 옛날에는 헛똑똑이라 그러죠. 헛똑똑이. 씨알데기 없는 정보나 이런 걸 얻는 사람들을 헛똑똑이라 그러는 거야. 근데 뭐 그런 건 재미로 보는 거니까. 문독 회력은 박살인데 간장두종지라는 게 있어요. 요거 혹시 아십니까? 간장두종지? 그러니까 글을 잘 쓴다는 게 이런 게 잘 쓴다는 거야. 제가 좋아하는 이런 막 글들이 있어요. 현대 사회에서 이런 명필을 보기 힘든데 글을 참 잘 썼어요. 이거 말고 저거 있는데? 기자의 텐가 후기. 성인용 완구 텐가 기자가 직접 체험해보니 이정란과 달리 <laughs> 잉태될 수 없는 존재. 그런 운명임에도 불구하고 잉태될 가망이 없는 씨앗을 품는 존재. 왜 에그의 몸체가 불투명한 흰색인지 나는 알 것 같다. 이 보면 재밌는 게 많아. 솔직히 한 100년 뒤에 교과서에 올라와도 저는 전혀 문제가 없는 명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게 현대문학이지. 말로써 사람의 그런 심금을 울리기도 힘들 뿐더러 그걸 예전엔 글로 이제 사람들 마음을 흔들리게 하고 했단 말이야. 근데 요새는 그게 아니니까. 그런 세상에서 그런 글 몇 자로 독자들이 진짜 모두가 공감하게 만든다면 어마어마한 능력이지, 그거는. 축하합니다, T1. 하늘을 끝내는 <laughs> 야, 저거는 캐스터가 할 만한 그런 대사가 아닌 것 같은데? 이분은 시인을 하셔야지 왜 캐스터를 하셨냐? 나비가 바다를 건널 수 없는 것처럼 그 누구도 탓할. 보통 이제 바다 건널 때는 나비 얘기 안 하고 옛날 중국에서는 제 달팽이를 얘기 많이 했어요. 달팽이. 내일은 월요일입니다, 여러분. 내일 여러분은 다시 삶과 대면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을 이해합니다. 방금까지 흥미진진했지만 결과가 아쉬웠던 S13을 맛보았기에 내일 수많은 문제를 직면해야 하는 세상으로 돌아간다는 게 아쉬울 수 있습니다. 시에 짧게 라이라이. 멋있는 거죠, 저런 게. 대국의 모습이죠. 저런 모습들이 나온다면은 혐중이니 이런 게 얘기가 나올까요? 말 그대로 진짜 대국이고 우리가 좋아하고 하겠지. 근데 저렇게 안 하고 이제 옹졸한 모습을 많이 보이거든. 늘상에서 중국은 뭐 욕 많이 먹는다고 하는데 중국은 내쌍이 아니라 항상 욕을 많이 먹었어요. 저희 때도 그랬어요. 안 그런 적이 없었어요.
메이플 스토리 해주세요.
거진 한 10년 전에 저 친구가 저한테 컴퓨터를 주워왔어요. 최신식 컴퓨터입니다. 방송하는데 써주세요 하면서 선생님의 그런 구닥다리 컴퓨터는 방송하는데 도움이 안 됩니다. 제 좋은 컴퓨터를 써주세요 하면서 이제 저 친구가 저한테 컴퓨터를 주고 왔는데 그 친구는 전역을 하고 이제 메이플을 하고 있네요. 고맙다 민수가. 네가 있어서 지금의 내가 있는 거지. 그래도 도타는 안 한다. 형이 그건 얘기할 수 있어. 도타 가끔 한 번씩 하잖아. 그걸로 만족해. 형이 안 하니? 1년에 한 번 정도는 해. 내가 올해 도타 한 적 있나? 그것도 기억 안 나네. 했어? 그 아저씨가 그런 거 기억도 못할 정도로 그렇게 중요한 게임이 아니란 거야, 도타는. 아, 이때 보니까 내가 지훈이랑 닮았다. 왜 저 때가 더 늙어 보이지? 민수가 기억나니? 아, 민숙이 왜 이렇게 웃기냐, 민숙이 진짜. 아, 생각해보니까 저 때는 거북목이 진짜 심했구나. 와, 방금 저거너 도는 거 보고 공을 안 쓴 거야? 저 때는 저런 것도 됐구나. 아, 근데 확실히 피지컬이 떨어진 게 느껴지긴 느껴진다. 지금 안 될걸? 와, 이 시대도 틀딱 노래 듣고 있어. 전혀 발전을 안 했구나, 코털, 젊은 코털. 도슬람들은 근데 어디든 있어요. 제가 도타 망한 다음에 오버워치를 흥해가지고 온게임넷 갔을 때 가장 놀란 게 거기 이제 사무실 가서 한 바퀴 돌고 사무실 도는데 도타 후드티가 걸려있는 거야. 아, 너무 반갑더라고. 근데 그게 우리 도슬람들 열심히 살고 있구나 딱 그거 느끼고 뭔가 뿌듯하고 막 이게 있더라고. 약간 뭐지 그 하이하이드라 약간 그 느낌으로 도슬람들이 아직 사회 곳곳에 이 짱 박혀 있어요. 왜 롤을 안 하고 도타를 하셨나요? 젊을 때 거만함 이런 거지. 게임성이나 모든 걸 따져봤을 때 당시에는 롤이 도타를 못 따라갔어요. 홍보병이 아니야. 그래픽, 게임성 모든 걸 따져서 도타가 앞섰어. 근데 그것만 되는 게 아니에요, 게임은. 내가 롤을 애초에 손을 안 댄 게 플래시 게임 같았어. 플래시 게임. 이런 게임을 어떻게 하냐고 안 했지. 근데 도타는 이제 깔끔한 그래픽으로 다시 나왔기 때문에 기존에 이제 도타를 워크래프트 3 하던 사람들도 즐길 수 있게 이렇게 나와서 이제 했던 거지.
도타와 더불어서 또 다른 AOS 장르의 게임과 더불어서 장르를 대표할 수 있는 그 자나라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내가 다른 한국 게임사랑 다르게 넥슨한테 뭐라고 안 하는 게 저때 너무 우리 도슬람들한테 너무 많이 베풀어주고 잘해줬어.
I want to congratulate for Nexon's new.
진짜 잘해줬어. 화이팅!
아, 네, 근데 원래 오늘 내전도 못할 뻔했어. 아, 너무 피곤해가지고 자려다가 여독이라는 게 있긴 있는 것 같더라. 저희 집 내일부터 또 정상 영업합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내일 일정은 내일 일어나서 생각해봅시다. 솔직히 저는 가족여행 가면서 가장 생각났던 건 탑 베인입니다. 메이플 스토리 해주세요. 도타투도요. 그래, 민수가. 아, 고맙다. 감사합니다. 좋은 꿈 꾸십시오. 뿅뿅.
조금 전에 박 대통령 각하께서 서거하셨습니다.
계엄법에 따라 합동수사본부장은 여기 계신 전두광 보안사령관이 맡을 예정입니다.
인간이라는 동물은 아니다. 강력한 누군가가 자기를 리더해주기를 바란다니까.
극하면 쿠데타야.
그 이왕이면 혁명이라는 멋진 단어를 쓰십시오.